사사기 6장 33절에서 40절 말씀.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오늘 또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신뢰함으로 맡겨진 사명의 자리에서 순종의 걸음을 걷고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신뢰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원수인 사탄은 부르심의 자리를 이탈하도록 만듭니다. 이를 위해 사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불신하도록 만들죠. 마치 에덴 동산의 아담처럼 말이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불신을 경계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신뢰할 수 있을까요? 오늘 기드온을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 영적인 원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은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역의 자리로 부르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시기가 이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고 아직 부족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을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가장 적절한 경우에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이름을 얻었을 때에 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이끌 지도자로 부르셨습니다. 기드온이 우상을 대항할 신앙적 준비가 되었을 때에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필요한 자원들도 준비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 위에 임하였고 많은 무리가 기드온을 따랐습니다. 기드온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셨고 함께 싸울 동역자들을 붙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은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온전한 준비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인간적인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완벽한 시기와 준비하심을 신뢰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십니다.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공감하시며 이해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부르심의 자리에서도 동일합니다. 기드온을 보십시오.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의 징표를 요구하죠. 타작마당에 양털 한 뭉치를 두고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은 마르기를 요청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대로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하나님의 응답을 신뢰하지 못하고 재차 징표를 요구합니다. 이번에는 양털만 마르고 주변은 다 이슬 있게 해달라고 시험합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분노하거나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기드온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 요구대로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연약함을 용납하셨기 때문에 부르심에 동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우리의 연약함을 숨기거나 피하지 말고 솔직하게 드러내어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신 자리는 어딥니까? 혹시 사탄의 간계에 속아 부르심의 자리를 피하거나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드온을 부르신 하나님을 통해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은 완전합니다. 가장 적절한 시기에 모든 준비를 마치고 당신을 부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연약함을 이해하십니다. 연약함을 숨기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은혜의 주님께서 그 연약함을 동정하시고 설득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각자의 부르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힘있게 세워가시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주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셨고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부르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기드온처럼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부르심의 소명을 이룰 수 있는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부르심의 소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부르심의 자리에서 오늘 또 부르심의 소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